안녕하세요.
이거는 비자가 엄청 나오네.
자, 엄마, 엄마 옷가에 있었어?
고객님 안녕하십니까? 저희 금호고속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좌석에 부착된 안전벨트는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휴게
왜요? 어? 방송하니까 이따 전화해. 어, 최규전 선생님께서 안녕하십니까? 홍준성입니다. 자, 오늘 시청하시는 분이 빨리 많이 많이 있으셨으면 좋겠네요. 출발하겠습니다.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뭐라고? 이름 좀 제대로 좀 알려줘. 나 성민이. 크크크. 네, 안녕하세요. 홍준성 게임즈입니다. 홍준성입니다.
직진입니다.
홍준성입니다. 한 시간 오십칠 분 정도 걸렸습니다. 한 시간 오십칠 분 뒤에 목적지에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전면으로 해가지고 후면으로 좀 보여드릴게요. 보여드리고 싶지만 안 돌아가는 거라서 어쩔 수 없네요.
자, 전면으로 해가지고 제 얼굴로 오늘 방송 진행하는 거 잊지 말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나 자러 간다. 뭐 상관이 없습니다요. 저는 누구라도 봐주시면은. 최규전 선생님께서는 방송을 댓글로만 남겨주시고 가시는 것 같네요.
직진입니다. 왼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시청해주시는 사람이 없네. 없는 걸로.
자, 방송은 빠이염. 세션 종료. 프리즘 라이브.